롤스로이스 모터카가 브랜드 역사상 가장 강력한 롤스로이스 블랙 배지 스펙터를 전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. 우아함과 성능의 극치를 이루는 블랙 배지 스펙터는 롤스로이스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한층 더 강력한 전기 퍼포먼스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. 최대 109.6kg M토크와 최고 659마력, 제로백 4.3초의 성능을 내는 전기 슈퍼카의 탄생입니다. 외부는 날렵한 실루엣으로 차량의 존재감을 뽐내고 23인치 휠은 이 강렬한 디자인을 더욱 강조합니다. 내부는 44,000억 가지의 bespoke 옵션을 제공해 외부 색상, 내부 가죽, 나무 마감 등 모든 요소를 개인화할 수 있어 자신만의 스타일 구현이 가능합니다. 블랙 배지 스펙터는 이외에도 조향 감각을 개선했으며 개선된 댐퍼 등으로 주행 감각을 개선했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